안녕하세요, 이에르메스입니다. 여기는 울주군 범서읍에 있는 입암다육 기핑장입니다. 자, 오늘은 매니아님 거 주로 완성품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베란다에서 키우기 좋을 만한 그런 사이즈도 많고요. 또 요 다육이를 보시면 아마 키우신 분의 성격이 보이실 것 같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고요. 자가도 따글따글 너무 잘 키워 놓으셨습니다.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 예쁜 아이들 찜도 해주시고요. 자, 오늘 내주신 분은 하이님이시고요. 010-2804-3840으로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즘 매금장미가 엄청 인기 있지요. 자, 장미꽃같이 큰 꽃을 이렇게 피워놓은 것 같은 이런 모습. 자, 이 아이가 또 물들면 빨갛게 변해 간다고 하더라고요. 자, 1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1번 살로철화고요. 22,000원 나왔습니다. 작은 잎장들이 와, 색감이 아주 맑게 들어갔습니다. 끝부분에 빨갛게 익어가는 열매처럼 이렇게 예쁘지요. 자, 이런 사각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2번 클루이고요. 23,000원 나왔습니다. 3도로 되어 있고요. 요것도 자가도 많이 묵었습니다. 색감만 보세요. 야, 살구빛으로 물 들어가고 분 바르고 손톱은 빨갛게 점 꼭 찍어주고 있습니다. 화분은 예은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3번 아리엘이고요. 24,000원 나왔습니다. 외도로 큼직한 얼굴 가지고 있고요. 자, 이 아이는 살짝 잎장이 이렇게 약간 변형적인 부분도 보이고요. 손톱 부분에 빨갛게 색감 들어갔고, 자, 예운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4번 아이시 그린이고요. 25,000원 나왔습니다. 이쪽 큰 얼굴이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 약간 작은 얼굴이 있고, 분 바르고 잎장 끝에 연한 살구빛 다 들어가 있지요. 자, 요거는 예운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5번 SP고요. 42,000원 나왔습니다. 요거는 5도로 되어 있고 잘 묵었습니다. 와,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손톱 부분에도 빨갛게 색감 다 들어갔고 전체적인 색감도 너무 예쁘지요. 자, 화분이 요거 루디아 분이라서 화분 가격이 또 좀 있는 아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6번 서브림이고요. 29,000원 나왔습니다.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 자, 이쪽으로 여기도 자구 있고 여기 뒤쪽에도 또 작은 자구가 하나 있습니다. 와, 이 아이도 색감 한번 보세요. 너무 예쁘죠? 자, 요런 사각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7번 실루엣이고요. 22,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외도로 되어 있습니다. 반듯하게 이렇게 자라있고 안쪽은 약간 맑은 옷빛에 가장자리 핑크빛 너무 잘 들어갔지요. 자, 색감이 이렇게 예쁩니다. 서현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8번 홍치하고요. 30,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으로 생얼이 들어가 있고 또 철화도 들어가 있고요. 야, 작은 아이들을 요렇게 예쁘게 색깔을 다 달구어 놨습니다. 아, 너무 예쁘네요. 자, 요런 사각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9번 집시금이고요. 24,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한 10두 가까이 되겠네요. 와, 요것도 색감 한번 보세요. 너무 예쁘게 들어갔지요. 어떻게 키우시길래 요렇게 색감도 예쁘게 내시는지 멋집니다. 자, 화분하고 같이 보시고요. 그 다음 10번 지도단하고요. 34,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렇게 전체 모습 보시고요. 자, 지도단화는 여기 입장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등고선처럼 줄을 짝짝 그려주고 있지요. 자, 지도 모양을 입장에 그려준다고 해서 이름이 지도단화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자세히 한번 보세요. 그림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상처가 아니라 지도 모양이 들어가 있는 지도단화입니다. 이런 사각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11번 핑크베라 금이고요. 35,000원 나왔습니다. 전체가 4도로 되어 있고요. 요것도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자, 안쪽에 노란 색감을 좀 가지고 있고 가장자리 핑크가 은은한 핑크로 너무 예쁘죠? 자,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12번 사과꽃이고요. 29,000원 나왔습니다. 자, 작은 얼굴들 엄청 많이 달려 있습니다. 한 25도, 30도 그 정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윤기도 반짝반짝하고 손톱에 빨갛게 점 꼭 찍어주고, 야, 사과꽃이 이렇게 두수 많은 나이 좀 드문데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13번 퀸즈로즈고요. 34,000원 나왔습니다. 자, 옆쪽으로 좀 큰 얼굴이 달려 있고요. 자, 이렇게 큼직하지요. 위에 작은 얼굴 있고 뒤에까지, 와, 요거는 완전 탑을 쌓아 놓은 것처럼 이렇게 높이 높이 올라갔네요. 가장자리 핑크빛 들어갔고, 그리고 화분은 요게 해조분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14번 파인로즈고요. 40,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쪽 큰 얼굴이 있고요. 와, 여기 색감 보세요. 무슨 젤리 같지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또 좀 큰 자구가 3개 있고 애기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가 5도로 보이네요. 와, 색감이 아주 진하게 다 들어갔습니다. 요거는 예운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15번 화이트팜 철화고요. 46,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 딱 정면에 제일 큰 얼굴이 생을 딱 펼쳐져 있고요. 자, 이쪽으로도 생을 있고 이쪽도 생을 있고요. 그 다음 요 뒤에는 병풍처럼 철화가 쫙 자리 잡고 있습니다. 좀 조그만 입장에 손톱은 핑크빛 다 올려주고 있지요. 자, 화분하고 전체 크기 보시고요. 그 다음 16번 수연이고요. 36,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것도 수영이 너무 예쁘네요. 봉긋하고 무슨 부케 같습니다. 얼굴 크기도 비슷한 얼굴들이 좀 촘하게 다 들어가 있고요. 요 핑크빛도 너무 예쁘죠? 와, 요렇게 완전 고봉밥을 넘어서는 요런 수준입니다. 거기다 화분은 화산석 같은 요런 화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17번 둥근잎 비치울이 되고요. 46,000원 나왔습니다. 자, 위쪽으로 보시면 한 9두 뭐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동글동글한 잎장에 환한 연두빛에 가장자리 핑크 다 달아주고요. 그리고 밑에 또 작은 아이들도 여러 개 나오고 있습니다. 자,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18번 매금장미고요. 85,000원 나왔습니다. 자, 처음 소개할 때 앞에 풀분에 있는 아이 보셨죠? 자, 똑같은 그런 아이인데, 자, 요거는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자, 안쪽 요쪽 보시면 요렇게 장미꽃처럼 요렇게 안에 잎장을 계속 내주고 있지요. 지금은 요 색깔인데 물 더 들면 붉은색을 많이 보여준다고 하네요. 한 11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하얀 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19번 살구미임금이고요. 12,000원 나왔습니다. 전체가 4도로 되어 있고요. 자, 요 색감 보세요. 너무 예쁘죠? 연하게 핑크빛 다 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요런 사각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20번 메두사 철화고요. 23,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은 생얼이 있습니다. 군데군데 생얼 들어가 있고 좀 촘하게 이렇게 엮여 있네요. 그리고 화분은 요거 오크 화분 같습니다. 그 다음 21번 홍라우이고요. 18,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핑크빛을 다 머금고 있고 분을 엄청 많이 발랐습니다. 이렇게 뽀얗게 분칠해서 핑크빛 은은하게 보여주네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22번 아마빌레고요. 19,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외도로 있습니다. 자, 아마빌레도 요걸 얼마나 오래 키우셨는지 밑에 목대 요렇게 보시고요. 잎장마다 가장자리 핑크빛 다 올려주고요. 자, 화분은 요것도 옥 화분 같습니다. 그 다음 23번 샤올렌시스 철화고요. 15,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 끝에 여기 생얼 보이십니까? 연한 살구빛 감돌면서 너무 예쁘죠? 철화도 엮여 있고, 자, 생얼도 여기 끝부분에 또 살짝 보입니다. 자, 이런 사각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24번 나르시스고요. 25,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쪽 큰 얼굴, 자, 요쪽은 좀 작은 얼굴 2도에서 3도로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색감 많이 올려주고 있지요. 끝부분에 살짝 핑크 라인 그려주고 있습니다. 정사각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25번 티피고요. 15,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두수가 한 6두 정도는 되겠네요. 분이 살짝 있으면서 요것도 가장자리 살구빛과 요쪽은 손톱이 조금 붉은빛 들어갔고요. 자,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26번 화이트 팜초라고요. 2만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으로 생얼이 여러 개 있습니다. 자, 손톱에 붉은 색감 올라갔고 이쪽은 또 쫌쫌이 엮여가고요. 화분은 요런 모양입니다.
그 다음 27번 레드벨벳이고요. 25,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 뒤쪽에 얼굴이 있고 이쪽에서 전체가 한 4두 되겠네요. 여기도 끝부분 보세요. 이렇게 검은 자주빛 보여주고요. 자, 이런 사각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28번 아이시 그린이고요. 14,000원 나왔습니다. 이쪽 큰 얼굴 있고 이쪽 옆에 조금 작은 얼굴 2두 되어 있습니다. 분 뽀얗게 바르고 잎장 끝에는 붉은 색감 올려주고요. 그 다음 29번 레드와인이고요. 32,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크게 한번 보세요. 잎장을 살짝 오므린 듯 하고요. 자, 안쪽에는 또 약간 젤리 같은 그런 느낌도 조금씩은 보이고요. 윤기도 납니다. 그리고 화분이 요거는 N분입니다. 그 다음 30번 미니고사홍이고요. 24,000원 나왔습니다. 자, 작은 얼굴들이 쫌쫌이 이렇게 다 엮여 있습니다. 자, 수형은 동그랗게 돼 있고 요거는 더 블루분인데, 자, 요러면 화분값도 안 나오네요. 요거 화분값도 좀 있는 아이입니다. 그 다음 31번 스노우엘리안이고요. 32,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쪽에 생얼이 큼직하게 들어가 있고, 자, 요쪽, 요쪽, 그리고 요쪽은 또 철화가 엮인 것 같지요. 자, 요것도 잎장마다 색감 잘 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직사각분, 자, 요런 데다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32번 라탐이고요. 26,000원 나왔습니다. 와, 요 아이 색감 보세요. 전체가 한 10도 좀 넘을 것 같습니다. 잎장 끝에 피멍이 완전 난리가 났지요. 와, 요렇게 색감을 예쁘게 올려줍니다. 자, 화분은 또 이렇게 꽃 모양처럼 생긴 화분이고요. 그 다음 33번 환타고요. 23,000원 나왔습니다. 요 아이는 5도로 되어 있고 색감 너무 예쁩니다. 목대는 목질화 되어 있고 아주 빨갛지도 않으면서 요 핑크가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화분은 또 예쁜 가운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34번 스타마크고요. 23,000원 나왔습니다. 3도로 되어 있습니다. 얼굴 크기가 다 비슷하고, 자, 분 바르고 있으면서 오렌지빛 올려주고요. 자, 요런 청색 사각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35번 마케베니아 금이고요. 30,000원 나왔습니다. 전체가 7도로 되어 있고요. 자, 여기 연하게 살구빛 감도는 요런 모습. 자, 색감이 참 예쁘지요? 아주 빨갛지 않아도 요 자체만으로도 참 예쁜 아이입니다. 화분은 토도에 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36번 골드캐슬 금이고요. 32,000원 나왔습니다. 자, 외도로 되어 있고요. 와, 여기 잎장에는 녹금 골고루 잎장마다 금기 골고루 다 들어갔네요. 그리고 가장자리 핑크 라인 올려주고 손톱도 색감 다 들어갔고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37번 젤리고요. 22,000원 나왔습니다. 뭐 젤리는 특별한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딱 보면 고얼굴이 딱 안에 살아있죠. 동그랗게 말려 있으면서 윤기도 반짝반짝하고요. 또 화분은 예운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38번 아이시그린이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이쪽 큰 얼굴이 있고, 자, 이쪽 옆에 작은 얼굴 하나 있고요. 자, 뽀얀 분바르고 요것도 가장자리 색감 보세요. 자, 핑크빛 살짝 올려줍니다. 요거는 작은 분에 담아놔서 더 귀엽게 보이네요. 39번 말간이고요. 23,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은 조금 큰 얼굴, 자, 이쪽에 있고요. 여기는 작은 얼굴들이 좀 촘하게 여러 개로 모여 있습니다. 여기 뒤에까지도 있고요. 자, 요거 맑은 느낌의 요 색감이 참 예쁘지요. 자, 사각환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40번, 자, 요 아이도 말간이고요. 21,000원 나왔습니다. 가운데 큰 얼굴 달아주고요. 자, 옆으로는 자구 여러 개 또 달고 있습니다. 자, 또 느낌이 옆에 아이하고 또 조금 다르고요. 요거는 형광연두빛의 끝부분에 손톱에 붉은색 올려주고요. 자, 요런 둥근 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41번 파우카리아 투비글로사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름도 참 어렵지요. 36,000원 나왔습니다. 약간 사해파 그런 아이들처럼 가시도 달고 있고요. 꽃을 노랗게 지금 보여주고 있네요. 꽃도 여러 개. 자, 꽃대 지금 올리는 아이들도 있고, 자, 요런 아이들 속에 보시면 지금 꽃대 속에서 이제 올라오고 있는 중입니다. 자, 요거는 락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42번 슈가베이비고요. 36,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즘 슈가베이비가 다 너무 예쁩니다. 수형도 봉긋하니 이렇게 돼 있고요. 손톱에 빨갛게 라인 다 올려주고 있습니다. 화분은 예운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43번 실루엣이고요. 32,000원 나왔습니다. 자, 전체가 사두로 보이네요. 큼직한 얼굴이고 가장자리 핑크가 너무 예쁜 아이. 자, 요런 거 손톱하고 라인 한번 보세요. 너무 예쁘죠? 화분은 해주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44번 판도라고요. 20,000원 나왔습니다. 요 아이도 색감은 물감을 칠한 듯이 요렇게 예쁩니다. 끝부분에 갈수록 더 진하고요. 손톱도 여기 살아있고요. 자, 화분하고 전체 모습 보시고요. 그 다음 45번 아리엘이고요. 29,000원 나왔습니다. 자, 두수가 여기 위쪽으로 3두 있고 뒤에 또 하나 있고요. 자, 여기 밑에까지도 있네요. 5두로 되어 있습니다. 자, 아리엘도 색감 너무 예쁘게 물들었지요. 자, 금붉은 깨도 들어가 있고요. 약간 붉은 자주빛도 감돌고 있습니다. 서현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46번 멀로 사두고요. 28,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수형도 참 예쁘게 이렇게 사두 잡혀 있습니다. 분을 많이 바르고 이제 핑크빛 올리고 있는데 조금 더 물들면 홍시처럼 되지요. 자, 서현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47번 체리 환타지고요. 25,000원 나왔습니다. 자, 가운데 조금 큰 얼굴이 있고 전체가 한 7두 되겠습니다. 자, 안쪽에 목대는 또 목질화 되어 있고요. 요거 라인 한번 보세요. 테두리에 빨간 라인 너무 예쁘지요? 자, 서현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48번 아랑페즈고요. 29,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 큰 얼굴이 있고, 자, 여기도 큰 얼굴이 있고요. 좀 작은 얼굴까지, 큰 얼굴이 3두, 작은 얼굴이 한 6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전체 한 9두 나오겠지요. 와, 요것도 색감 보세요. 멋집니다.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49번 핑크베라 금이고요. 32,000원 나왔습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 밑에 자구들도 많습니다. 자, 여기는 전체가 한 뭐 10두 정도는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요런 핑크 한번 보세요. 핑크로 멍들듯이 군데군데 요렇게 얼룩진 듯이 요렇게 예쁩니다. 자, 요렇게 밑에 애기까지 보시고요. 화분은 예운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50번 퍼플 딜라이트 금이고요. 22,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 아이도 색감 보세요. 와, 너무 예쁘죠? 연한 핑크빛 감도는 모습이, 그리고 잎장 한가운데에 녹빛이 속에 숨어 있고요. 자, 화분은 미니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51번 둥근잎 비치우리 되고요. 32,000원 나왔습니다. 자, 큰 얼굴이 한 4두 되고요. 좀 작은 얼굴까지 한 7두 되겠네요. 동글동글한 잎장에 옥빛이 나오면서 손톱 쪽에는 또 붉은빛 가지고 있고요. 자, 햇빛이 비치니까 색감이 또 이렇게 보이네요. 자, 화분은 앞에 코사지가 달린 요런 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52번 블랙 캐시미어 철화고요. 4만원 나왔습니다. 자, 생얼도 군데군데 보이고요. 자, 철화로 엮여 있고, 요거 수형 한번 보세요. 딱 부채를 펼친 것처럼 요렇게 딱 돼 있습니다. 잎장에 윤기도 나고요. 그리고 요거는 화분이 더팟분입니다. 아, 더팟분 이 정도 크기에 블랙 캐시미어 얹어놓고 4만원이면 이거 엄청 착하게 나온 겁니다. 그 다음 53번 홍매화 철화고요. 48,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 아이 색감 보세요. 앞쪽에는 생얼이 다 들어가 있고요. 뒤쪽으로 철화 엮여 있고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반짝반짝 윤기도 나면서 진짜 잘 달구어 놨습니다. 요거는 서현분이고요. 그 다음 54번 둥근잎 비치우리대 철화고요. 45,000원 나왔습니다. 자, 생얼도 군데군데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철화도 엮여 있고요. 자, 이 아이는 전체 크기 먼저 한번 보세요. 종이컵하고 이 정도로 크기가 큰 아이입니다. 자, 이제 잎장 끝에 색감이 제법 들어가 있는 편이고, 자, 사각분 큼직한 분에 이렇게 담아놨고요.
그 다음 55번 멀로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와, 이 아이는 손바닥을 다 펼친 그 정도의 크기인 것 같습니다. 자, 분바르고 있으면서 가장자리 또 깨도 들어가 있고, 자, 이렇게 색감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큼직한 아이입니다. 그 다음 56번 크림티고요. 28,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 큼직한 아이가 있고 옆에 약간 작은 아이 이렇게 2두로 되어 있습니다. 자, 크림티도 분을 엄청 바르는 아이죠. 가장자리에 색감을 제법 많이 올렸고요. 얼굴도 큼직한 아이고, 요거는 화분을 다 포함한 금액이 28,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57번 라피네 절하고요. 27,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으로 조금 더 큰 얼굴이 있고요. 요거는 전체가 한 생얼이 한 10도 넘게 보이고요. 이쪽은 또 철화로 보이고요. 분바르고 전체가 보라빛으로 보입니다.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58번 프리메라고요. 24,000원 나왔습니다. 전체가 7도로 보입니다. 얼굴 크기가 다 비슷하지요. 안쪽에는 보라빛을 가지고 있고 잎장 끝에는 오렌지빛 색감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59번 찰스톤이고요. 19,000원 나왔습니다. 자, 전체가 한 6두 정도 되겠네요. 자, 요것도 맑은 느낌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잎장 전체에 붉은빛 다 올라가 있고요. 자, 손톱은 더 빨갛게 보여집니다. 자, 서현분에 담아놨습니다. 60번 크림티고요. 22,000원 나왔습니다. 자, 양쪽으로 2도 크기 비슷하고요. 분도 많이 발랐죠. 그리고 색감도 지금 잘 올랐고요. 와, 가장자리도 보세요. 이렇게 색감 진하게 많이 올랐습니다. 자, 화분하고 크기 비교하시고요. 그 다음 61번 신데렐라고요. 21,000원 나왔습니다. 자, 두수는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신데렐라도 이렇게 물들이기까지 시간 꽤나 걸리는 아이죠. 자, 요런 사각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62번 화이트팜이고요. 36,000원 나왔습니다. 요거는 전체가 한 10도 되겠습니다. 자, 조금 큼직한 얼굴이 있는가 하면 앞쪽에 약간 작은 얼굴도 있고요. 자, 요거 목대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요. 저 엄지손가락보다는 굵게 생겼습니다. 자, 손톱 끝에 빨갛게 물들었고 잎장 전체 색감 보세요. 너무 예쁘죠? 자, 타원형 모양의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63번 모금 뷰티고요. 24,000원 나왔습니다. 원종 모금 뷰티 같습니다. 뽀얗게 분바르고 있고요. 지금 꽃대 물고 있는가 한번 보세요. 군데군데 꽃대를 다 물었습니다. 자, 이 아이가 꽃이 피면 핑크로 자잘한 꽃이 많이 피면서 또 꽃도 오래 볼 수 있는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64번 브레이브고요. 21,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으로 생얼이 엄청 많네요. 생얼이 한 10몇 도 넘어가고요. 자, 요렇게 핑크빛 다 달고 있고 요쪽은 또 철화가 엮여 있고요. 자, 둥근 분에 얼굴이 꽉 차 있습니다. 자, 화분 모양도 보시고요.
그 다음 65번 황홀한 연꽃이고요. 23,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으로 큰 얼굴이 있고요. 여기 작은 얼굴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손톱 쪽에는 핑크빛 다 올려주고 있지요. 자, 이렇게 전체 모습 보시고요. 그 다음 66번 수련철화고요. 25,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 밑에 생얼이 한 두 개 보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철화 쭉 엮여가고요. 또 약간 먼저 나온 잎장들은 오렌지빛 보여주면서 좀 길쭉하고요. 자, 새로 나오는 잎장들이 작게 또 좀 촘하게 나오고 있네요. 자, 화분 보시고요. 67번 오팔리나 철화고요. 19,000원 나왔습니다. 자, 잎장이 동글동글하니 이렇게 통통합니다. 전체가 다 핑크빛 다 달아주고 있고요. 화분은 서인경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68번 파인로즈고요. 2만원 나왔습니다. 요쪽 큼직한 얼굴이 있지요. 옆에 약간 작은 얼굴이 있고요. 요것도 색감 들어가는 거 보세요. 요렇게 색감이 예쁩니다. 자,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69번 핑크제니 젤리고요. 22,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렇게 외두로 돼 있고 요 가운데 한번 보세요. 잎장 좀 촘하게 비좁도록 요렇게 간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손톱에는 핑크빛 연하게 들어가고 있고요. 그 다음 70번 피치캔디고요. 12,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것도 뭐 색감 뭐 굳이 설명을 안 드려도 한번 보세요. 뽀얀 분바르고 핑크빛 은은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 너무 예쁘지요? 자, 요런 청색 분에 담아놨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화분에 여기 살짝 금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금액을 요렇게 착하게 반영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